안녕하세요. 모따 책풀이 아따입니다. 소개해드릴 책 이름은요. 딱 일 년만 계획적으로 살아보기. 임다혜 지음, 이콘 출판사입니다. 일 년에 하나씩은 꼭 이뤄내는 소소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자는 머릿말에 앵매돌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앵두꽃은 앵두꽃대로, 매화는 매화대로, 복숭아꽃은 복숭아꽃대로, 배꽃은 배꽃대로 피어난다라는 뜻인데요. 각자의 방식대로 각자의 아름다움을 피우는 것일 뿐 서로 비교하거나 우열을 매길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이 사람의 인생과 똑같다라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일 장에서는요, 어, 나는 오늘도 다이어리를 쓴다 입니다. 그리고 이 장은요, 경제적 목표 달성에 다이어리를 활용하는 방법, 삼 장은 프로젝트 수행에 다이어리를 활용하는 방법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쓰고도 자 달았던 첫 번째 다이어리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저자는 야간 학습 시간에 경제적으로 어릴 때 어려움으로 인해서 몰래 담을 타고 나가 전단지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이 세 시간 정도 피자집 전단지를 집집마다 붙이면서 이천 원, 삼천 원 받는데, 음, 이것으로 인해 그 당시 학원이나 독서실을 다닐 형편이 당연히 안 됐고 아르바이트로 인해 공부할 시간마저 부족했기 때문에, 어, 이 시간을, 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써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다이어리를 쓰는 것이 큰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이어리를 보며 하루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되는지를 파악하고, 학생이라 어차피 학교와 아르바이트 외에 다른 일정은 없고 일과가 일정하기 때문에 파악이 쉬웠다고 하네요. 이 수업 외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인데 한 시간씩 쪼개서 그 시간에 어느 과목에 뭘 할지를 적어 놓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쪼개기 위한 다이어리를 쓰는 과정을 거치면서 세 가지 장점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불안함이 없어지고 자신에 대한 의심이 들 때가 있었는데 이런 그러한 것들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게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일상이 주도적으로 내 스스로가 뭔가 주체해서 이 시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이 좋았다고 합니다. 기록은 나를 더 나아지게 합니다. 방향성이 있다면 오늘 단 한 걸음밖에 걷지 못하더라도 멈추지만 않으면 원하는 곳에 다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간에 보면 열정적으로 돌진하는 사람보다 느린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결코 뒤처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성공의 기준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어떻게 보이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어떤 기분을 느끼냐에 따라서인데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을 이뤘다고 해서 결코 행복해질 수는 없다고 장담한다고 하네요. 어, 내 기분이 어떤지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볼 방법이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는 수도 있겠지만 가장 정확한 방법은 역시 어, 나에 대한 이런 로우 데이터를 모아 나 자신과 대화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록을 통해서라는 거죠. 그래서 나 자신을 가장 솔직하게 돌아보는 방법은요. 음, 매일 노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적어놓지 않으면 어느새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일 년이 흘렀네. 이 나이가 될 때까지 나는 뭘 했지? 이런 허무함이 밀려오는 나를 종종 맞이하게 되는데 분명 시간이 지났다고 나름 열심히 살았으니 뭔가는 발전했을 텐데 스스로 실감할 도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꾸준히 적어 나가면 그것을 들쳤을 때 고민이나 성취가 지금은 익숙해져 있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때보다 내가 정말 많이 나아졌구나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 일단 아무거나 적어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다이어리를 쓰겠다고 마음이 든 순간 되도록 빨리 내 눈에 예쁜 다이어리를 구해서 이름을 쓰는 것인데요. 오랫동안 다양한 다이어리, 플래너, 가계부를 구입해 본 결과 아무리 좋은 도구도 내가 꾸준히 쓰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효과적인 다이어리, 최고의 다이어리를 고르려 고민하지 말고 단 한 가지 기준은 디자인. 그저 매일 봐도 기분 좋은 디자인을 사는 게 자꾸 들여다볼 생각이 들어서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이 생각나는 대로 적다 보면 어, 처음에는요, 그냥 계속 적기만 해도 좋습니다. 최대한 좋아하는 디자인의 노트에 자, 자주 조금씩 아무거나 적어봅니다. 오늘 먹은 음식도 좋고 몸무게도 좋고 기억에 남는 기사도 좋고 읽은 책의 구절도 좋습니다. 중요한 걸 써야 한다거나 예쁘게 꾸며야 한다고 생각하면 지속하기가 어려우니까 부담 없이 뭐라도 적어보자. 시간이 지나면서 무의식적으로 내가 뭘 주고 쓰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록이 쌓이면 어느 순간 특정 패턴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이처럼 무엇이든 소소하게라도 적으면 나를 더 파악하게 되고 나를 더 아껴주는 효과적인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록하고 패턴을 찾아 현재의 내 모습과 상황이 파악되면 저절로 더 나아지기 위한 방법을 찾게 됩니다. 우리는 행복에도 기준이 필요합니다. 나는 무엇에 행복을 느끼는 사람일까요? 어, 팔십 대 나이에도 꾸준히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이순재는 디마스터클래스 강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뭔가를 할 때 하는 이유가 분명해야 해요. 남들이 봤을 때 터무니없는 이유라 해도 스스로 납득이 가는 확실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딴따라라고 생각했으면 이렇게 오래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술이라고 생각하니까 평생을 하고 있잖아요. 생각의 전환이 엄청나게 다른 결과를 가져온 거죠. 오늘 당장 더 좋은 성과를 내려면 남에게 어떻게 보이는지가 중요하지만 오랫동안 꾸준히 성과를 내려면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내 인생에 만족하고 기쁨을 얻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인생에 내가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내가 왜 태어나고 왜, 세, 왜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 스스로를 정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 하루하루 선택을 하고 개선해 나갑니다. 이 성공과 행복의 기준은 저마다 목적과 성향에 따라 다른데요. 나만의 기준을 세우지 않으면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기 쉽죠. 그리고 세상의 기준에 맞춰 살다가는 끊임없이 불만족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완벽한 사람이란 없기 때문이죠. 미래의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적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와 함께 있을 때 기분이 좋은지, 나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나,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사나, 내가 살면서 만족하는 부분, 유지하고 싶은 부분은 무엇인지, 나는 어떤 부분을 발전시키고 싶으며 왜 발전시키고 싶은가 라는 이런 목표가 정해지면 그와 관련된 그림이나 사진을 덧붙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각화를 하면 추후 구체화할 때 한결 편하게 됩니다. 미래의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에 대한 답은 딱 하나만 만들어져 있는 좁은 오솔길이 아니라는 거죠. 더 이상 들어가지 마시오가 표시된 넓은 해변과 같습니다. 그렇게 넓은 범위 안에 내가 가고 싶어 한 곳을 정하고 거기까지 가기 위해 나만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인생의 목표를 더 멀리 내다보고 잡을 수 있으면 한두 번의 실패로 완전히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 그 대학교가 아니라도 그 회사가 아니어도 꿈을 펼칠 수 있는 곳은 분명히 있을 것이며 하루쯤 새벽 기상에 실패했다고 난 역시 안 될 거야 라며 좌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계획한 대로 안 되는 일, 노력으로도 안 되는 일이 훨씬 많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방향을 정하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그 목표를 되새김, 되새김질하며 여러 기회가 스쳐 지나가는 것을 놓치지 않는 것뿐입니다. 인생의 큰 목표를 분명히 정하는 것은 그래서 모든 행복의 기본이 됩니다. 나는 내 삶을 잘 컨트롤하고 계신가요? 어, 사람들은 내 모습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 뭔가 변하고 싶은데 뭘 변해야 할지 모를 때, 지금과 다른 인생을 만들고 싶을 때 가장 먼저 자기 개발서나 유튜브를 찾습니다. 주로 관심 갖는 종목은 새벽 기상, 미니멀리즘 정리, 긍정적 자기 암시, 그 다음에 감사일기 등이죠. 돈보다 선택이라는 쾌감. 네, 결국 행동이나 뭐 성공이나 행복도 별거 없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내가 내 삶을 잘 통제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하면 되는데, 그러면 행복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그 통제 범위를 조금씩 넓혀 나갑니다. 나태한 나를 관리하고 가족이 화목하게 할 수 있게 관리하고 회사가 잘 운영되게 관리하는 게 성공입니다. 이 수동적인 삶과 내가 선택하는 삶. 어, 주위 사람들 중에는 재테크 등으로 돈을 꽤 벌거나 집안이 좋아 굳이 회사를 안 다녀도 되는데 재미로 다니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승진이 빨랐다, 같은 회사 같은 업무라도 억지로 한다고 생각하면 출근이, 출근, 출근하는 하루하루가 고통이지만 어, 내가 이 일을 선택했다고 생각하면 성취감 자체가 보상이 되죠. 기부하거나 다이어리를 쓰는 일, 일상 속에서도 좀 더 쉽게 주도적인 삶을 살고 있다고 느낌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험상 효과가 확실한 방법인데요. 바로 기부하기와 다이어리를 쓰는 거라고 하네요. 이 작은 성취를 꾸준히 이뤄나가는 재미, 작은 일이라도 내가 행동한, 행동한 만큼 결과가 만들어진다는 걸 적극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 자신에게 말입니다. 그래서 나는 작은 것이라도 기록을 합니다. 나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안 맞는 사람을 억지로 곁에 둘 필요가 있을까요? 사람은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 볼 수 없습니다. 거울에 비추든 셀카를 찍든 나의 모습을 나에게 다시 보여주는 무엇인가를 필요하죠. 내 주위에 있는 사람 또한 그런 역할을 합니다.
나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고 심지어 비난하거나 비웃는 사람들을 옆에 둘 필요는 없습니다. 나 스스로가 나를 인정해주고 소수의 주변 사람도 그걸 지지해준다면 행복과 성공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어, 내가 뭘 해도 존중해주는 사람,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옆에 두는 건 중요합니다. 나의 결실을 비웃고 비난하며 마음을 해치는 사람은 멀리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사람에겐 내가 먼저 든든한 응원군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나보다 위쪽만 쳐다보면 나의 모자란 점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플라톤은 행복에서 다섯 가지 조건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먹고 입고 살고 싶은 수준에서 조금 부족한 재산, 모든 사람이 칭찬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외모, 자신이 생각하는 것에서 절반만 인정받는 명예, 남과 겨루어 한 사람은 이기고 두 사람에게 지는 체력, 연설했을 때 청중의 절반에게만 박수를 받는 말솜씨. 이를 보면 모든 게 이루어진 게 행복이라기보다는 부족한 듯 계속 노력해가는 과정 자체가 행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장은요, 경제적 목표 달성의 다이어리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환경 탓을 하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 계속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가 부족하다고 하네요. 우선 첫째는 미래에 대한 방향성이 없습니다. 매일 먹고 사느라 바쁜데 무슨 미래야. 당장 열심히 살면 뭐라도 더 나아지겠지. 하지만 뭐가 어떻게 더 나아질지는 자신도 모릅니다. 앞으로 무엇을 더 나아지게 만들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야 다시 얼마라도 저축을 하든 자녀에게 독서를 시키든 할 텐데 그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의 작은 기쁨에 쉽게 흔들립니다. 두 번째는 현재 가진 것에 대한 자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는데 항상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어, 그 원인은 운이 안 따라주기 때문에 아니면 나라 탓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없이 시작하면 어떤 기대, 기회도 제대로 잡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이 무의식에 뿌리박혀 있게 되면 어, 잡을 수 있는 기회조차 흘려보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잘된 사람은 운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고 싶다는 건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이를 개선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시기에 맞춰서 유연한 재테크가 필요합니다. 다만 닥치는 대로 책을 읽고 공부할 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다시 훑어보니 패턴이 있었다고 저자는 그러네요. 어떤 시기에는 어, 닷컴 버블이 있었고 또 어떤 시기는 아이엠에프 때 헐값으로 사들였던 부동산이 상승해서 돈을 벌었다는 책들이 나왔습니다.
또 어떤 때는 당진 등 지방의 토지를 산 사람들의 책이 나왔고, 어떤 시기에는 절약 저축책이 쏟아지고, 어떤 시기는 펀드 제대로 알고 넣, 넣으라는 책이 쏟아지고요. 어떤 시기에는 빌라 경매책이 쏟아지고 통장 쪼개기나 연금을 바탕으로 한 재무 설계책이 유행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 재테크 시장도 트렌드와 사이클이 존재합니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보다 적당히 그 시기에 맞는 투자법을 활용해 돈을 불려 나가는 방법이 어, 일반인에게 도움이 됩니다. 살면서 돈을 모으는 과정은 수도꼭지를 틀어서 대야에 물을 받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네요. 월 수입은 틀면 물이 나오는 수도, 수도, 또 주식이나 부동산 등의 재테크는 물을 저야 저장해 놓는 대야 같다고 합니다. 꾸준히 현금 흐름과 재테크는 둘 다 균형 있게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이 관찰 결과 최고의 경우는 자기 사업을 통해 수입을 늘리고 그걸 주식이나 부동산에 담아놓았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반면 가장 좋지 않은 경우는 물이 조금만 차지, 차면 수도꼭지를 잠그고 받아놓은 물을 쓰며 살겠다라는 사람이었다고 하네요. 이 재테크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 가장 먼저 십오 년 후에 장기 목표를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는 숫자를 이용해서 구체적인 목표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삼십 세부터 남편 퇴직 예상 시점인 사십오 세는 근무 가능 기간 십오 년, 뭐 친정과 시댁이 모여있는 인천의 이십사 평 아파트 가격은 삼억 원, 월 이백만 원의 안정적인 월세 소득을 위한 상가의 가격은 사억 원, 노후연금 백만 원을 위한 적립액은 일억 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숫자를, 목표를 삼는 것입니다. 목표를 쪼개면 달성이 쉬워집니다. 그래서 오 년 단위를 목표로 저자는 삼십오 세에 삼억 원, 사십 세에 오억 원, 사십오 세에 팔억 원 이런 식으로 쪼개서 정, 정리를 해놓는 거죠. 이 바라는 인생의 그림을 그리고 준비물을 적다 보면 그렇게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보니 현실적으로 이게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쪼개고 매일 보는 곳에 적어 놓는 행위는 그래서 중요한데요. 머릿속에 막연하게 생각만 했다면 새로운 시도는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분명한 방향성이 있었기에 새로운 기회를 찾아 움직이는 동기부여를 얻었다고 하네요. 삼 장은 프로젝트 수행에 다이어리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어, 저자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다이어리를 열어 해야 할 일을 확인하고 그걸 몇 시에 할지 컨디션에 맞춰 적어봅니다. 이렇게 하면 오 분도 채 걸리지 않고 하루를 계획할 수 있는데요. 오늘 쓰기 한 하나의 포스팅과 한쪽의 원고가 내 인생에 또 내 올 한 해 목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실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이어리로 기록하면 하루를 미리 디자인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블로그로 한 달에 한 번 계획을 공표하면 다른 사람들 보기 부끄러워서라도 실현, 실천하게 되는 효과가 있는데, 이 비슷한 사람들과 모여 서로를 격려하기도 하고 좋은 기회가 있다며 도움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미루는 나무 사이에 약간의 틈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무들 사이에 이 틈이 있어야 이 팽창과 수축이 유연하게 대처하며 모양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너무 목표 사이에 꽉 짜여 있다면 뒤틀리고 말죠. 어, 저자는 저녁 시간과 주말은 대부분 비워둔다고 합니다. 그래야 갑자기 아이가 아프거나 또 저자가 아프거나 날씨가 너무 좋거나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 왔을 때 미처 하지 못한 일을 남는 시간에, 남은 시간에 채워 넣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 에스엔에스에서 반응이 없는 글이 책으로 나왔다고 해서 팔릴 이는 절대 없습니다. 나를 애정해주는 이웃들의 말을 잘 반영하면 친구도 생기고 책도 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블로그를 저자는 추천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목표 수정, 막연한 글쓰기에서 전략적 책쓰기로. 요즘 블로그에 매일 글쓰기에 도전하는 이웃들이 많아졌는데 기왕, 기왕 할 거라면 주제를 정하고 목차를 짠 뒤에 하길 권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비게이션을 켜고 출발하는 안정감과 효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라고 합니다. 어, 구체적인 집필 스케줄을 짜다 보면, 어, 검색해보니 한글 프로그램의 십 포인트로 작성된 에이포 용지에 백 쪽 약, 백 쪽이 약 이백오십 쪽짜리 책 한 권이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이 에이포 용지 한 페이지가 책 이 점 오 페이지인 셈인데요. 어, 요즘은 긴 글을 별로 안 읽는 추세여서 에이포 용지 칠십 페이지 정도의 분량이면 충분히 에세이 한 권 정도가 될 수 있다고 하니, 이 내가 포스팅을 써서 모아서 목차를 만들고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또 이런 좋은 글쓰기의 기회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날마다 기록하는 다이어리를 활용해, 활용했고요. 어, 책 쓰기뿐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든 마찬가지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목표를 세울 때뿐만 아니라 실천할 때도 항상 전략은 필요합니다.
월 단위나 하루 단위로 목표를 쪼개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실천 면에서는 어떻게 나만의 시간을 만들 것인가인데요. 저자는 포스팅 하나 쓰는데 두 시간 걸렸습니다. 이 말은 석 달 안에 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는 매일 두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는 거죠. 다시 다이어리를 펴놓고 하루 중 두 시간을 어디서 확보할 것인지를 고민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 회사 가기 전 두 시간을 집중적으로 활용했고요. 어떤 사람은 퇴근 후에 집에 안 가고 인근 카페에서 두 시간을 집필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석 달 동안 내 다이어리에 밤 열두 시에서 두 시, 저자는 원고 집필이라는 스케줄을 채우고 어, 분량을 앞서 목차에 적어놓은 대로 포스팅 한 번 에이포 용지로는 약 일 점 오 페이지, 내용은 미리 짜놓은 목차 중에서 소분류로 해당하는 것으로 이제 쓰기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 안 해도 되는데 이 일을 왜 하고 있지? 진짜 될까? 이런 고민은 계획을 세울 때 충분히 했다고 합니다. 계획을 세운 다음에는 하루하루 미리 배정한 할 일 리스트만 보면 실천하고 체크했다고 하네요. 밥을 생각하면서 먹지 않는 것처럼 그 시간이 되면 그냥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덕분에 수시로 닥치는 심리적 함정을 무사히 건너갔다고 하네요. 이 유지하는 거, 시간 관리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멘탈 관리인데요. 백 일이라는 시간은 아득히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이 한 꼭지가 다음날 제출, 제출해야 되는 리포트라고 생각하고 쓴다고 하네요. 대학 시절 리포트를 내본 사람은 기억날 것입니다. 리포트는 아무리 잘 써도 제출 기한을 넘기면 빵점이 되죠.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목표에 딱 맞춰 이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예 시도를 하지 않았을 때보다는 목표에 훨씬 가까워졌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 과정과 경험, 거기에서 얻은 깨달음은 남는데요. 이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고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지속하고자 하는 용기가 다라고 윈스턴 더 처칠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과는 결과가 아니라 태도가 인생을 바꿉니다. 태도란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스스로를 다듬는 과정에서 천천히 바뀌죠. 그렇게 태도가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그 행동이 쌓이면 인생도 어느새 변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내 삶이란 이게 다일까요? 다른 가능성은 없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내가 깔고 앉아 있, 있는지도 모르는 내 삶의 가능성을 찾는 과정. 그것이 바로 내가 오늘도 다이어리를 쓰는 이유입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변화의 즐거움을 겪어보면 결코 전과 같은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선택한 삶을 살아가는 것, 계획하는 일은 번거롭죠. 게다가 그대로 진행되지 않을 확률도 높고 세상에 계획 없이 하루하루를 때우며 잘 사는 사람도 많은데요.
그런데도 계획을 세우고 정한 시간을 쪼개 살아가는 이유는요, 결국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선택하고 살고 있다 라는 것을 스스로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운이 좋아 잘 된 게 아니라 날마다 조금씩 노력하며 이뤄낸 것임을 증명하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정하고 이런저런 계획을 짜보면서 우리 인생을 우리 마음대로 디자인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원하는 대로 좀 더 격렬하게 마음껏 살아보는 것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나 좋을 대로 사는 게 오히려 행복할 확률은 높습니다. 이 오스카 와일드는 말했죠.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은 이미 있으니까. 무엇이 성공이고 무엇이 행복인가, 그 기준은 스스로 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저자가 이 책을 통해 말하고 싶은 건요, 결국 그것인데요. 남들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에 따라 스스로 정한 목표, 스스로 세운 계획을 스스로의 힘으로 달성해가는 것, 그것이 성공이자 행복을 위한 방법이라고 믿는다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려운 현실 안에 우리가 희망을 갖는 거 너무 중요한데요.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구체적인 희망을 품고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어쩌면 이 다이어리를 쓰는 것이 큰 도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계획하고 실천하는 거 정리해보며 내 자신을 알아가는 도구로 활용한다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풀이었습니다.